오늘 바이블 타임의 본문은 역대하 이십칠 장과 이사야 구 장에서 십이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십 장의, 이사야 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경고하시고 또한 심판하시기 위해 사용했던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교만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 교만을 어떻게 치리하시는지를 우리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로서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앗수르는 어떤 나라입니까? 역사적으로 살펴본다면 주전 약 칠 세기, 팔 세기 때에 지금의 시리아, 팔레스타인, 이집트 등을 이제 차례로 정복하면서 이제 오리엔트라고 말하는 이 지역을 첫 번째로 통일했던 나라입니다. 이 성경에 등장하는 이 앗수르의 왕들을 보게 되면 디그랏 빌레셀 삼 세, 살마네셀 오 세, 산헤립 등등이 있는데 이제 이들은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렸고 또 남유다의 여러 성읍들을 빼앗았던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앗수르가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것이 그들 자신이 강력한 제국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에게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심판을 행하는 도구로서 사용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앗수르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하나님께서 경건치 못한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심판하시기 위하여 그 막대기로, 그 몽둥이로 그들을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팔 절 이하에서 보시게 되면은 앗수르 왕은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전혀 알지 못하고 자신의 힘과 군대를 자랑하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앗수르 왕은 자신이 갈노와 갈그미스, 하맛과 아르밧과 같이 이미 아람에 속한 수많은 도시들을 점령하였고 이제 북이스라엘의 그 사마리아 성 역시 점령하였고 이제 이 기세를 모아서 이제 곧 예루살렘도 정복할 것이라고, 그 예루살렘의 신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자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방의 어떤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은 그 신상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 또 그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한 사람이 더 강한 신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보다 내가 더 많은 신상을 가지고 있고 더 탁월한 신상을 가지고 있다. 이제 예루살렘의 점령도 곧 시간 문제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앗수르 왕이 무엇을 모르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수많은 열방에 속해 있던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인간이 빚은 그런 수공예품이 아니라 전능하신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몰랐던 것이죠.
지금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와 그 예루살렘의 점령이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시고 가르치시기 위한 그 계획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아나무인으로 행동할 때에 선지자는 이제 이것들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십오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함과 같음이로다. 지금 연속해서 네 개의 비유를 통하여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너는 하나님의 손에 쥐어져 있는 도구이지 네 스스로 이 모든 것들을 결정하고 하는 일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어서 십육 절 이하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구체적으로 선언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질병을 보내서 그 살찐 사람들을 파리하게 만드실 것이고 그들의 마음속에 불태우고 있는 그 제물 역시 모두 다 불태울 것을 말씀하십니다. 맹렬한 진노가 끝난 다음에는 그 앗수르 지역에는 나무 몇 그루와 아이들 몇 명밖에 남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히 진행될 것이고 그 교만한 앗수르의 위세가 완전히 꺾여서 사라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 이하에서 바로 그날에, 즉 앗수르가 멸망하고 앗수르가 완전히 망했던 그때에 그 앗수르를 의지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진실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이제 이스라엘에 대해서 다시금 예언하고 계시죠. 하지만 모든 이스라엘이 돌아오지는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불신의 결과로 말미암아, 즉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죄의 대가를 반드시 치를 것이고 그 공의로운 재판의 결과 이미 그 죄의 그 모든 것들이 이제 판결이 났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것은 앗수르를 징계하는 것과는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즉 앗수르는 파멸 그 자체에 있지만 그 이스라엘 향한 그 파멸의 경고에는 하나님의 어떤 마음들이 있는 것입니까? 내가 비록 너를 징계하겠지만 그러나 그 징계가 강하면 강할수록 네가 회개할 때에, 네가 돌아올 때에 내가 너희를 받아주겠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이미 작정된 파멸을 끝까지 행하시리라. 단지 이것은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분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사실 회개하면은 내가 너를 받아주겠다라는 더욱 강력한 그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주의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예언자의 말씀을, 그 선지자의 예언을 어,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이라고 오해하곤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그 예언에 대해서도 마치 그의 예언이 얼마나 미래에 정확하게 적중하였는가, 이런 것에 대한 관심을 가지기가 십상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이 점을 강조하려고 예언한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가 강조했던 내용 역시 이 심판의 상황에서 그 유다에 대한 그 회개의 촉구이지 미래에 대한 예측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는 현재 하나님을 버리고 강대국을 의지하는 그 백성의 잘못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지금 강대국 앗수르에서 심판받을 것을 예언하였지만 그의 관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였습니다. 그 죽음과 멸망을 초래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외치지만 너희가 정녕 파멸하리라, 너희가 정녕 망하리라고 말하지만 그것이 두렵다면, 그것이 걱정된다면, 그것이 근심이 된다면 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강력한 촉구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심판 도구인 그 앗수르가 자기의 본분을 잊고 자기를 자랑하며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지만, 그러나 자기의 백성에 대해서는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심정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돌아온다면 그 진노를 내가 지금이라도 거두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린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습니까? 많은 이들은 어떤 몽둥이와 막대기가 가지고 있는 그 힘에 주목할 뿐 그것을 쥐고 사용하시는 그 능력의 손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몽둥이와 막대기가 가지고 있는 그 힘에 매료될 뿐, 그 파괴력에 놀랄 뿐, 이 세계를 섭리하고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주목하지 않을 때가 우리 스스로도 있지 않은지 살펴봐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얻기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애쓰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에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그토록 찾고자 하는, 그토록 얻고자 하는 그것을 통하여 우리 마음의 진정한 평안과 안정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두렵게 여기는 세상의 것을 얻을지라도 사실 우리 안에 찾아오는 그 두려움을 물리칠 수가 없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는지를 알 때 비로소 물리칠 수 있는 것이죠. 반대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하는 사람은 세상의 그 어떤 좋은 것으로 나를 두르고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결코 우리 자신을 지켜줄 수 없다는 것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힘이라고 했고, 바울은 그 광풍이 요동하는 그 배 안에서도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모든 것들이 될 줄을 믿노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그 앗수르의 그 몽둥이와 그 막대기가 가지고 있는 힘이 아니라, 그들이 자랑하는 어떤 위세와 권세가 아니라 정말 그것을 쥐고 흔드시는, 그러나 우리를 향하여 어서 돌아오기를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선조들이 그 어떤 상황과 여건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신앙을 고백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고백이, 또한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함으로 나가야겠습니다. 아무쪼록 세상에 힘 있는 것을 자랑하지 마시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그 섭리와 사랑 안에서 새롭게 힘을 얻는 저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